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삼월 십칠일입니다. 옥수수 도대체 언제 심으면 좋을까요? 오늘 옥수수 심는 방법과 심는 시기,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맛있는 옥수수를 우리가 잘 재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년에는 저는 삼월 이십육일 날 이 옥수수를 직파로 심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은 이제 삼월 십칠일인데 아, 일부 옥수수를 오늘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고 난 다음에 옥수수가 너무 일찍 심어도 아, 서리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또 아, 저는 한 이십 일 간격으로 아, 옥수수를 계속 심을 겁니다. 왜냐하면 옥수수는 수확해서 바로 드시면 최고 맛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아, 수확을 했는 것을 삶아서 냉장고에 두었다가 드시면 되는데, 심는 간격을 한 십 일에서 이십 일 간격으로 하면 수확도 십 일에서 이십 일 간격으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맛있는 옥수수를 여름 내내 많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이제 세 가지 종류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요게 그린 백찰 다찰 옥수수입니다. 그리고 그린, 어, 얼룩이, 얼룩찰, 그리고 흑찰입니다. 가격은 보시는 것처럼 사천 원, 아, 오천 원 이렇게 합니다. 아, 백 개가 들었고요. 어, 소독을 다 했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따로 소독을 할 필요성이 없어요. 아, 그리고, 어, 백찰은 보시면 알갱이 색이 백색이고 모양과 맛이 좋은 백찰 옥수수고요. 어, 요게 이제 얼룩이는 찰기와 맛이 아주 뛰어난 얼룩찰 옥수수고 모양이 요렇게 되겠죠, 색깔이. 그리고, 어, 흑찰은 알갱이 색이 흑색이고 모양과 맛이 좋다는데 다 맛이 좋답니다. 우리 옥수수는 다 맛있게 또 드시니까 보시면, 어, 적당한 거리 이십에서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옥수수를 요게, 어, 제가 심는 것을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작년에 심었던 옥수수 밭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작년에 삼월 이십육일 심었지만 올해는 더 약간 좀 따뜻한 것 같아서 작년에 키가 제 영상을 보시면 한 삼 미터까지 컸습니다. 그래서 노지에 우리가 직파할 경우에는, 어, 심을 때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질소 성분이 많은 거 좋아요. 그래서 퇴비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질소 성분이 비료가, 어, 제가 여기에 마늘 심었기 때문에 사전에 비료를 많이 뿌려 놨어요. 그래서 이 풀만 제거하고 바로 심으시면 되는데, 아, 심는 깊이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하시고요. 어, 간격은 한 이십오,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 그래서 한 알에서 한 두 알 넣으시면 되고, 만일에 그 너무 깊이 또 심으면 삭이 늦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얇게 심으면 건조해져서 어, 잘 안 올라와요. 아, 심는 간격은 아, 그렇게 하시고, 보통 직파할 때는 두세 개였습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올라왔을 경우에 세 개를 두 개에서 세 개, 어, 씨앗을 넣고 어, 올라오면 한 개에서 두 개를 키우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보통 옥수수 파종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오월 상순까지 하시면 칠월 상순에서 팔월 상순에 맛있는 옥수수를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육기간이 보통 백삼십 일에서 백사십 일 필요하고요. 아, 일항을 하면 좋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무조건 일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옥수수를 보시면 뿌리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일항을 높이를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높이 하면 뿌리가 발근이 좋아요. 어, 그래서 무조건 일항을 해주시면 좋고, 근데 경사가 지고 물이 잘 빠진다 그러면 굳이 일항을, 어, 해줄 필요성은 없습니다. 아, 보통 옥수수가, 어, 재배할 때 평균 기온이 한 십오 도 되거나 늦서리가 내리는 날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십 일 전에 이제 노지에 심으시면 좋은데, 저희는 원래 약간 좀 한번 제가 실험적으로 일찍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땅의 토양에 대한 적응력이 상당히 좋아요. 넓고. 그래서, 어, 잘 되기 위해서는 제가 저희처럼 많은 퇴비를 넣고요. 그리고 다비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통기성과 보수력이 좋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좋습니다. 그리고 유기질, 어, 퇴비라든지 비료, 어, 화학 비료 같은 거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시면 좋은데, 보통 십 헥타르당 질소를 십팔 킬로그램 정도 많이 넣어줍니다. 그럼으로써 확실히 수확량이 많고, 만일에 그 비, 퇴비를 넣지 않고 비료로만 로만 키운다면 수확량이 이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퇴비를 넣고 모든 작물은 키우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파종할 때, 아, 이 발화 온도는 한 삼십이에서 사, 삼십사 도가 정말 좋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려면 지금 상토에 하우스 안에서 모종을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 제가 볼 때 작년에, 어, 상토에서 모종을 키워도 보고 직파를 해봤는데, 저희가 전문적으로, 어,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드실 것 같으면 저는 그냥, 어, 수월하게 직파로 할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파종 후에 새싹이 올라오는데 필요한 기온이 보통 십오 도에서 십팔 도가 됩니다. 아, 그럴 경우에는 한 팔 일에서 십 일, 그리고 기온이 한 이십일 도 높다 그러면 사, 오 일만 지나면 우리, 어, 옥수수 삭이 올라옵니다. 아, 그래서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작년에 심었는 거리인데 한번 보시면 하나를 이렇게 심었는 곳도 있고 간격을 어, 제가 심은 간격입니다. 더 이해도를 높기 위해서 작년에 보면 제가 심은 간격을 여기는 한 이십팔 센티미터 간격으로 했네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한 여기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아, 보시면 한, 그 보통 직파는 제가 두 개씩 심었어요. 이렇게 두 개. 여기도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두 개. 이렇게 두 개로 했고, 아, 지금 대부분 다 두 개로 심었고, 제가 보면 바깥쪽에, 바깥쪽에 이렇게 쭉 다 심었어요. 아, 작년에 재배하고, 그리고 이제 옥수수가 좋은 것이 연작을 해도 연작 피해가 없습니다. 왜? 퇴비만 많이 넣어주시면 전혀 연작 피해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심었던 곳에 다시 심어도 전혀 무리성이 없어요. 그리고 잡초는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 잡초는 기본적으로 어, 호미로 또는 노타리를 하시든지, 저희는 지금 현재 다른 작물을 키웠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심으면 돼요. 잡초만 제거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잡초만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땅이 지금 양토 아닙니까? 이렇게 모래땅이 사질토 땅에는 잘, 잘 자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요게, 아, 내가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늦게 봤다 그러면 이 옥수수를 물에, 물에 하루 정도 담궈 두셨다가, 아, 이 영상을 예를 들어 오월달에 봤는데 아, 빨리 빨리 먹고 싶다 그러면 요것을 물에 하루 정도 담궈 두셨다가 심으시면 한 배 정도는 빨리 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작물이라는 것이 본인이 좋아하는 온도가 있습니다. 온도가 되면 자동적으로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얘들이 날씨가 춥다, 일찍 심었지만 일찍 심었지만 온도가 맞지 않다 그러면 늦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며칠 전에 비가 왔고 땅이 추기가 있으면 빨리 올라오고요. 지금 땅의 깊이는 제가 말한 두둑은 실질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좋은데 저는 바깥쪽은 경사가 많이 졌어요. 그래서 굳이 두둑을 하지 않는데, 평지 같으면 두둑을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약간 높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심을 때는 보시면 땅을 한 오 센티미터만 파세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파고 두 개에서 세 개 씨앗을 넣습니다. 그리고 살짝 묻어주면 끝이에요. 여기 심었으면 요게 간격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저는 세 개씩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끝입니다. 더 이상 해줄 것이 없어요. 어. 그리고 나중에 풀이 올라오면 풀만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 또 한번 보여드리고요. 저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밭을 한번 풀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지금, 어, 요게 얼육이랑, 어, 흰색 백찰이랑 흑찰 요것을 한번 오늘 한 일찍, 어, 여러분이 이제 보통 작년보다 한 십 일 정도 제가 일찍 심고 있습니다. 아, 왜? 작년보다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지금, 어, 날씨가 더 성, 그 온도가 높아진다 하니까 한번 먼저 실험적으로 심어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평균적으로 백 퍼센트 그 서리 피해 없이 하시려면, 어, 사월 상순에 심으시면 최고, 우리나라 전체 평균적으로 그 시기에 심으시면 최고 적기입니다. 적기지만 저는 오늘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고, 중요한 것은 옥수수도 퇴비라든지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기는 우리는 그 며칠 전에 마늘밭에, 여기 마늘 심은 밭이 바로 옆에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마늘에 비료를 주었기 때문에 여기도 다 비료를 뿌려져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따로 비료는 뿌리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퇴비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다시 퇴비를 넣어서, 어, 노타리 한 장면은 없지만 무조건 유기질 그 퇴비라든지 비료를 많이 주시는 것이 옥수수 키가 보통 이 미터 오십, 삼 미터 큽니다. 아, 크고 나중에 보통 두 개, 세, 옥수수 자리가 또 크고 좋아요. 그렇게 해야지. 어, 그렇지 않으면 이빨도 그 옥수수가 이제 이가 빠진 것처럼 듬성듬성 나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옥수수를 심어 놓고 굳이 비, 그, 물 안 주셔도 됩니다. 땅에서 자동적으로 비를 맞고 하면, 어, 천천히 냉해 그 피해 없을, 서리 피해 없을 때 알아서 얘들이 올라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옥수수 보통은 전국적으로 지금 지역따라 날씨가 다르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사월 상순에 심으시면 적기고요. 심는 간격은 아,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아, 땅 토질이 좋을 경우에 그렇게, 아, 심으시고, 보통 씨앗은 두 개에서 직파는 세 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